다 함께 찬송가 백구십구 장, 백구십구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백구십구 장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한 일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읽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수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수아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단히 높더이다 하더라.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단단히 높더이다 하더라.
아멘. 본문을 보면 두 정탐꾼은 <laughs> 산에서 도피 생활을 했는데 뒤쫓는 자들이 돌아오기까지 사흘을 거기에 머물렀다 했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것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도록 두 정탐꾼이 참고 기다렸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세를 당한 현대인들의 가장 큰 특징은 참을성이 없고 조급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보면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했습니다. 농부에게 있어서 그 귀한 열매 때문에 참고 기다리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른 비가 적당히 오지 않으면 늦은 비를 다시 기다립니다. 기다림과 기다림의 연속이 농부의 삶인 겁니다. 이들이 언제까지 기다립니까? 비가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본문의 두 정탐꾼도 여리고 병사들이 사흘 만에 포위와 수색을 푸니까 그제서야 내려온 것이지, 만약에 사흘 만에 그 경계를 풀지를 않았다면 일주일이 되었든 열흘이 되었든 그 이상이 되었든 뒤쫓는 자들이 돌아갈 때까지 계속해서 기다렸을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을 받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실 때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내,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힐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늘 성전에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다렸습니다. 결국에는 몇 날이 못 되어 그들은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사실 우리가 당사자가 아니니까 몇 날이 못 되어서 성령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쉽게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당사자가, 당사자가 되어서 그렇게 기다렸다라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생지옥이나 다름없었을 것입니다. 기약 없이 기다린다는 것, 무엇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린다는 것, 그것보다 큰 고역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끈질김 없이 성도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참고 인내하는 자가 복 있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참지 못하겠다라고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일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힘들 때에 농부와 같이 나중에 맺힐 그 열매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참고 기다리는 자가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할 수 있고 인내의 열매로 구원을 얻게 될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여리고 정탐을 마치고 귀환한 두 정탐꾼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그 당한 모든 일을 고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정탐꾼들은 자기들이 여리고에 잠입하여서 기생 라합의 집에 유숙하였고 거기에서 일어난 모든 일과 사기로 숨은 모든 과정을 숨기거나 더하거나 가공하지 않고 사실 그대로를 보고했다라는 겁니다. 사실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간 것만은 감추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방 기생의 약, 그 약속쯤은 무시해도 괜찮다고 생각했을 법도 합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런 것까지도 숨김이 없이 낱낱이 여호수아에게 보고를 했던 겁니다. 이것은 정탐꾼으로서 또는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아주 옳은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지도자 여호수아가 정탐꾼의 판단이 아닌 지도자 자신의 판단을 올바르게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의 이스라엘 자손이 왜 가나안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까? 물론 그들 자신의 불신앙이 근본, 근본 요인이고 그들 자신의 책임이 큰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과 함께 파송되었던 나머지 열 명의 불신앙적인 정탐꾼들의 잘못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이 탐지하고 돌아온 가나안 땅에 대해 악평을 했기 때문에 백성들은 가나안 정복에 대한 의욕을 상실한 겁니다. 그 좋은 땅, 이미 하나님이 주시기 위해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는 땅을 정복하기 어렵다라고 그렇게 악평을 하니까 어느 누군들 선뜻 들어가고 싶었겠습니까? 그러니 말을 전하고 보고하고 증거하는 일은 항상 사실에 기초해야 되고 가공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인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에도 그대로 전해야 합니다. 거기에 자신의 생각이라든지 의견을 덧붙이거나 빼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복음을 변질시키는 행위이고 증인으로서의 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참된 증인은 보고 들은 사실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사실 그대로 전할 때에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며 큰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 두 정탐꾼은 여리고 정탐에 있던 일에 대한 사실을 보고에 이어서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은 이 여리고를 정탐한 자들로서의 두 정탐꾼의 어, 자기들의 개인 의견이, 의견, 의견 개진 동시에 신앙 고백이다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진실로라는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셨다라는 것이 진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땅의 사람들의 간담이 녹아붙더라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흔히 체험해 본 자들만이 안다, 또 받은 자 외에는 모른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두 정탐꾼의 마음 상태가 바로 이와 같다 할 수 있습니다. 전에는 모세나 여호수아 혹은 갈렙 또는 주변의 누군가에 의해서 하나님이 가나안을 이스라엘에게 주셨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능히 정복할 수 있다라는 말을 들을 때에는 가히 그렇게 납득이 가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고 불신앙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믿음이 없었던 것도 아니지만 지금과 같은 확신 가운데 있지는 못했던 겁니다. 하지만 자신이 직접 가나안을 들여다보고 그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모세나 여호수아가 들려주었던 확신이, 확신 있는 이야기가 전혀 거짓이라든지 과장이었고 사실 그대로더라라는 겁니다. 이것은 바로 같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체험을 해본 사람과 전혀 체험이 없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과의 차이를 말합니다. 체험을 한 사람들은 절대로 딴소리, 이상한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에게는 흥분이 있고 기쁨이 있고 확신이 있습니다. 적극성이 있고 열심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오랫동안 믿었어도 체험이 없는 사람에게는 감동이란 것이 없습니다. 그저 무덤덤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려면 반드시 체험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하고 은혜를 한번 뜨겁게 받아봐야 합니다. 체험을 하면 사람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머리로만 믿는 종교가 아니라 가슴으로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음으로 남은 생애 동안 더욱더 확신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기약 없이 기다린다는 것이 너무나도 힘든 일임을 알고는 있지만 그렇다고 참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완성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참고 기다리는 자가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할 수 있고 인내 열매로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복음을 전할 때에 그대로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나 의견을 덧붙이는 것이 아니라 보고 들은 사실을 그대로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그 현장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큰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은혜를 뜨겁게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희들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머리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믿게 해주시고 그리하여서 남은 생애 동안에 더욱더 확신 있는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 가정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들 아버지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 이름을 부를 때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그 음성을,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는지 아버지 하나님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느껴진 우리의 연약한 모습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고개 돌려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막한 삶이 문득 두려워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주님께서 안전히 지켜주시는 아버지 주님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심을 깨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 소리를 듣고 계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외로움과 두려움 모두를 다 듣고 계시고 이로 인하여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것임을 우리의 삶 속에서 고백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모든 삶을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우리 가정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모든 상황을 주님께 맡기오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부으시는 은혜로 가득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가정이 주 안에서 진정으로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를 위하여서 귀하게 끝까지 쓰임받는 사명 감당하는 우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날씨가 갑작스럽게 추워짐으로 인하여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연약한 자들에게는 온전한 치유 회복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는 방해하는 그런 장애물과 방해 요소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가운데에 귀한 은혜와 깨달음을 경험하는 우리 환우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전보다 강건케 하시며 완벽히 치유하여 주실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영혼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신앙이 있었으나 점점 신앙을 잃어서 아버지 믿음의 바닥을 치고 있는 영혼들, 시험에 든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세상으로 고개를 돌리고 있는 영혼들, 이들 모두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들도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이오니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주님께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을 향하여 찬양하는 가운데에, 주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에 진정한 은혜와 깨달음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평생도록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이 그들에게 심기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교회를 이곳에 세우시고 칠십팔 년 동안 이렇게 이끌어 주신 데에는 큰 뜻이 있고 목적이 있으셨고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셨음을 고백을 합니다. 이 교회가 진정 주님의 뜻을 받들어 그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세상적으로 볼 때는 연약함도 많고 문제투성이 뿐일지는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는 가운데에 부족한 점은 가리워지고 문제들은 해결받고 온전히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 교회를 통하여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드나드는 영혼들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더욱더 느끼고 경험케 하여 주시고 진정으로 주님의 깊은 사랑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이 지역 일대를 그리고 세계 만방곡곡을 아버지 전도하고 선교하는 데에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한 영혼을 위해서라면 어느 곳이라도 달려나가서 귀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적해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도 있습니다. 주님께 맡기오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불협화음 하나 생겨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시험에 드는 자들 생겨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는 오직 주의 은혜와 사랑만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서 어린 생명들, 젊은 영혼들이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실력과 영성을 겸비한 믿음의 주역들이 많이 배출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역사와 현상 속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들, 특별히 한 영혼 한 영혼을 믿음으로 구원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데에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우리 교회가 더욱더 앞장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고 돌아가실 때에 받은 내 말씀 가지고 결단의 기도하여 주시고 가정과 가문과 교회를 위하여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